안녕하세요 여러분, 연친남입니다. 오늘은 24기 옥순에 대해 얘기해 볼 건데요. 등장할 때부터 데프콘이랑 이희경이 남자 출연자들 개탔다고 하는데 솔직히 저는 그렇게까지 여신이라고 생각은 안 들었거든요. 물론 예쁘신 거 맞고 개인마다 좋아하는 취향이 다르지만 보편적으로 남자들이 좋아하는 청순 수수 스타일이 아니어서 더 그렇게 느꼈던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골반 쪽에 눈이 확 갔는데 저렇게 골반이 튀어나올 수가 있나? 라는 생각이 들어서 방송 끝나고 좀 찾아보니까 골반뽕이라는 얘기도 있더라고요. 등장할 때부터 뭔가 표정에서 나 옥순이야 이런 게 느껴져서 슬슬 킹받긴 했는데 저는 쎄했던 게 여자 출연자들이 김사랑 닮았다고 말할 때 옥순 반응 보셨어요? 보통 여자분들 저런 칭찬 들으면 손으로 입 가리면서 아예 아니에요 하면서 좋아하는 게 국룰이잖아요. 그런데 옥순은 자기 예쁘다고 해주는 여자 출연자들한테 고맙다는 말 한마디는커녕 귀엽다는 듯이 쳐다보는데 본인 우월감이 온몸을 지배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남피디님과 사전 인터뷰하는 장면은 더 가관이었습니다. 전투복 입고 풀 세팅하면 남자들 다 꼬실 수 있다고 말하면서 갑자기 왜 속옷이 보이게 옷을 만지는 건데요. 앞에 남피디님 속으로 24기 빌런 찾았다고 좋아할 것 같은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. 그리고 본인이 말을 예쁘게 한다면서 예시로 든 내용이 웃겼는데 남자친구가 집으로 피자를 배달시켜줬는데 실수로 작은 캔콜라를 주문한 걸 변명하는 상황에 콜라가 작은 게 무슨 상관이냐, 나한테 보내주는 마음이 3X 라지인데 라고 말했다고 하는데 아니 이 상황에서 콜라 작다고 뭐라고 하는 사람이 있나요? 대부분 피자 시켜준 거 자체를 고마워해서 보통 저렇게 말할 것 같은데 저런 말을 예쁘게 한다는 예시로 든 것 자체가 오히려 콜라 가지고 뭐라고 안 한 걸 자랑하는 것 같이 느껴지더라고요. 그리고 옥순의 행동과 발언들이 과감해서 놀랐는데 큐티 섹시를 큐섹이라고 하질 않나, 신선한 난자를 얼려놨다고 하질 않나, 거침없이 팔도 주물러 달라고 하고 솔직히 얼마 보지 않은 이성에게 하기 어려운 말들을 쏟아내는 걸 보면서 매력이 있다고 느껴지는 게 아니라 좀 가벼워 보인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하이라이트는 정숙과의 기싸움이었는데 첫 인상 선택으로 옥순과 정숙은 광수를 뽑았고 둘은 광수의 차를 타고 이동을 하는 상황이었습니다. 보통 남자 차에 여러 여성분들이 탈 때 조수석 자리를 다 타고 싶어 하잖아요. 그래서 보통은 가위바위보를 한다든지 누구 한 명이 선심을 써서 양보를 한다든지 해서 자리가 결정이 되는데 옥순은 이런 방구도 없이 그냥 조수석에 가서 앉더라고요. 솔직히 이 장면 너무 예의가 없어 보이더라고요. 빌런이 되겠다고 미리 컨셉을 잡고 나온 게 아니라면 이런 행동이 나올 수 있나요? 사람이면 초면인 사람들이랑 있을 때 배려하는 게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.
뭐 이렇게 행동하면 광수한테 거침없는 여자로 어필이 될 것 같아서 이런 행동을 한 건지 아니면 진짜 개념이 없는 건지. 정숙은 이때부터 쎄함을 느끼는데 당하고만 있으면 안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. 차 안에서 옥순이 플러팅을 할 때마다 한마디씩 거드는데요. 예를 들어 옥순이 자기가 옆에 타서 설레냐고 하면 정숙은 제가 뒤에 타서 설레는 거라고 하고, 광수 키가 189라고 하니까 옥순은 자기랑 딱이라고, 정숙은 완전 내 스타일이라고 하는데 둘이 뭐 하세요? 광수 쟁탈전이 장난이 아닙니다. 아무튼 첫날부터 솔로 나라를 후끈하게 달아오르게 하는 옥순이 이번 기수의 킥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. 다음 이야기 보니까 아프로디테 22기 영숙은 뭐 저리 가라입니다. 얼굴이 예쁘니까 귤도 예쁘게 깐다. 제가 좀 빛나잖아요. 당신들이 내가 좋아서 여기 모인 거 아니에요? 이런 여러 주옥 같은 명대사를 남발하는데 23기가 너무 노잼이어서 남피디님이 빌런 한 명을 확실하게 투입한 것 같습니다. 이번 24기에는 명장면이 많이 탄생할 것 같은데 저는 다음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리고 특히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449분께 늘 만족할 만한 리뷰 영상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모두 남은 하루 행복하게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